일본의 산케이가 러시아가 전쟁을 일으킬지도 모른다는 공포를 일본 시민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 저의가 과연 무엇인지, 그리고 이것이 한국과 앞으로의 한일 관계에 어떤 영향을 줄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사는 일본 정부가 이천이십 년판 외교 청서에서 러시아와의 갈등이 있는 일본명 북방 영토를 자국의 영토라고 기술한 것에 대해 러시아가 강하게 반발하고 있으며 러시아 외무부는 양국 관계를 해친다고 일본을 비판하였는데, 전문가들도 이는 러시아에 대한 도발이라고 주장했다 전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언론 중에서는 쿠릴 열도에 대한 일본의 군사 침공을 막을 수 있나라는 기사를 게재한 미디어도 있다면서 러시아 측의 이런 강경한 반응은 쿠릴 열도에 대한 실효지배 정당화와 국민의 애국심 고취를 통한 구심력 유지를 노리는 푸틴의 전략을 단적으로 보여준다고 하는데요. 이천십구 년판 외교청서에서는 삭제되었던 북방 영토에 대한 일본의 법적 지위 설명이 부활된 것을 놓고 이전에는 일본 정부가 러시아를 배려했기 때문이지만 이러한 일본 정부의 자세는 국내의 비판을 불렀고 평화협상에 대한 진전도 일어나지 않아 일본 정부가 이런 부분을 고려하여 북방 영토에 대한 주권 주장을 부활시킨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 반면 러시아 외무부 대변인은 이에 대해 모든 쿠릴 열도의 주권은 제이 차 세계대전의 결과로 러시아에 귀속되었다. 이는 유엔 헌장을 포함한 국제법상으로 적합하다라고 이야기한 부분도 기사는 아울러 전하고 있는데요. 문제는 기사의 이 다음 내용부터입니다. 러시아의 일본 전문가로 잘 알려진 역사학자이자 언론인 아나톨리 코슈킨은 러시아의 레그넘 통신을 통해 미지근한 러시아의 방법이 일본의 보복을 불렀다는 논평을 냈는데, 아르헨티나가 영국령 포클랜드 제도 획득을 노린 천구백팔십이 년 분쟁을 예시로 들며 염치 없는 요구를 하는 나라에 대한 영국의 대답은 전쟁이었다라고 지적한 것을 두고 러시아는 영국을 본받아 전쟁을 해서라도 일본을 응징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 같다고 산케이는 해석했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점은 이천이십 년 국방청서에서 일본이 러시아의 쿠릴 열도만이 아니라 중국과의 분쟁이 한참인 센카쿠 열도도 언급했을 뿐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의 주권 영토인 독도에 대한 부분도 함께 언급하였다는 사실인데요. 우리 정부는 외교부를 통한 대응 외에도 우리 영토를 침범할 가능성이 있는 국가를 대상으로 독도 방어 훈련을 보여주며 경고하였습니다. 기존에는 혐한만으로 충분하였을 것입니다. 일본의 극우와 정권 뒤의 단체가 자신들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말입니다. 북한 다음으로 한국에 대한 도발을 하는 정도였던 과거에 비해 화평책으로 대응했던 러시아와 중국에 대해서도 정권 위기론이 닥치자 곧바로 태세 전환하여 한중러를 동시에 도발하는 강경한 극우 전략으로 돌아선 것인데요. 특히 우리 한국의 경우 요미우리 신문에 따르면 최근 한일 관계가 나쁘다 응답한 일본인이 팔십사 퍼센트였다고 하니 이보다 더 좋은 도발 대상이 어디 있을까 싶을 것입니다. 아울러 영토에 대한 도발만이 아니라 경제에 대한 도발도 함께하고 있으니 그 긴장 상태는 더욱더 커질 것으로 보이는 것이죠.
러시아가 중국이 한국이 일본을 때린다며 이제 일본은 큰일 났다, 정부에 힘을 실어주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식의 두려움을 심는 호들갑 전략으로 또 한 번 떨어진 지지율을 끌어올리려 노력하는 모습이 뻔히 보여 가련해 보일 정도인데요. 산케이가 아니라도 일본 내 수많은 극우 언론들은 러시아 학자의 강경 대응이 필요하다는 논지를 일본 침략 전략으로 둔갑시킨 것처럼 아직도 친일로 얻을 것이 있는 한국 국적을 가진 자의 입에서 나온 말을 인용해 분명 도발 기사들을 쏟아낼 것이며 내각의 입을 통해서도 더욱 강하게 한국에 대한 드라이브를 걸어올 것이 자명한 상황인 것이죠. 허나 아무리 일본이 한국에 대한 도발을 감행해 오더라도 일본과는 달리 적법한 외교적 절차대로 모든 일본의 도발에 정당히 대응해 나갈 우리 정부는 걱정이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자리에서 일본의 멈추지 않는 도발에 대해 말보다는 행동으로 어떤 무언의 메시지를 지속해 나가야 할지 구태여 말씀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다는 의견입니다. 이에 대해 여러분들의 생각을 묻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